이거 내려가면 바로 따라 다, 다 따라 다 따라 내려갈 거야.
아니야.
이거 내려가면 내려가서 절대 움직이지 마요. 오 초 보낼 겁니다.
가까이 오세요. 가까이 오세요.
무섭지?
딜박을 준비, 딜박을 준비, engage 준비, 삼, 대기, 내려와요.
다, 다, 다.
움직이지 마. 절대 움직이지 마요.
전 버블 없어요, 이거.
사 초, 삼 초, 이 초. 내가 먼저 움직일 거야. 이거 칼 순수로 밀어. 지금 캐치가, 지금 캐치가 전부 다 신발 쓰고 캐치가 헤비메, 헤비메이로 engage 삼, 이, 일, 딜. 박아. 초크다 다 박아 그냥. 너무 느려. 일단 둘 죽었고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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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밀어, 밀어. 덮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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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나이스.
계속 따라가세요 그냥. 진정 포션으로 지금 바꿔도 돼요. 전투 풀리시는 분들은.
여기, 여기 문, 문 쪽에 하나, 하나 있어요. 여기 문 쪽에 하나.
그거 하나 거기 있는 분들끼리만 잡아요. 우리 여기 두 마리 잡으러 갈 거예요.
네네네. 아, 나갔다.
어, 이거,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하나? 이거, 이거. 신발을 사는데 왜 멈춰있지?
퍼마. 다 올라오세요.
아이고.
인벤 지금 진정 포션으로 다 바꾸고 올라오세요.
갑시다.
저 레터는 버리고 퍼마 죽일게요. 계속 따라가요. 따라가. 아, 몹을 다 잡아놨구나.
저 내려가자.
삼 초.
네, 캐치해놓고 침묵 먹여요. 삼, 이, 일. 뒤로 오셨으면 받고. 레터는 버려요. 어차피 못 잡아요 저거.
진정.
루팅. 지하로 갑니다.